자, 그러면 이렇게 지능형 빌딩 시스템에서 여러 가지 이제 혼돈기와 그리고 현재까지 이렇게 시스템 통합을 지향하는 이런 세대까지 쭉 왔는데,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바뀔 것인가? 차세대 시스템은 어떻게 될 것인가? 레슨 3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집합 건물 건설 붐이 일어나고 있다. 우리 뭐 주변에서 보시면 일전에 10층 아파트가 15층으로, 그리고 30층으로, 50층, 60층 초고층화되고 있죠. 그래서 집합 건물의 붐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입주자 확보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입주자를 어떻게든지 많이 끌어 모아야 되겠어요. 그러려면 어떻습니까? 편안하고 관리비 적게 들고 그리고 안전하고 그러한 쾌적한 건물들이 바로 입주자가 원하는, 선호하는 그런 건물이 되겠죠. 통신기술의 진보다. 통신기술의 진보로서 우리는 이제는 인터넷을 건물에 가면 포트가 아예 나와 있습니다. 끼우기만 하면 인터넷이 가능한 그런 건물들이죠. 일전에는 인터넷 라인을 전부 깔았습니다. 랜 케이블 막 깔았죠. 입주해서 아주 힘듭니다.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듭니다. 선도 지저분하고요. 그 마감 처리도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예 통신기술의 진보로서 통신 포트를 아예 건물 지을 때 그렇게 설치하게 되면 훨씬 편안하게 입주자가 쓸 수 있으니까 역시 입주자 확보 경쟁에서도 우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디지털화 건설 붐도 일어나고 있고 노동임금이 상승해서 이 비즈니스 요구. 자, 이 비즈니스 요구라고 하는 것은 재택근무라든가 또는 어떤 그 정보를 주고받은 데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이용해서 주로 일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그것이 이 비즈니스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쾌적한 삶의 질을 요구하게 되는 것과 통신 서비스가 다양화됐다. 통신 서비스가 다양화되는 것들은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많이 갖고 계시죠. 그러한 것들이 이제 통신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영상이나 또는 문자 또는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 그래서 지속적으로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자, 최초에 80년대부터서 쭉 PC 기반 산업용 시스템에서 그 다음에 디지털 기반, 즉 말해서 그 당시에는 PC만 있으면 아주 좋았다. 그래서 이제 좀 더 바뀌어지자. 디지털 시대로 바뀌면서 디지털 기반의 네트워크 인터넷 시스템, 이렇게 바뀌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2008년도에서 2010년도 쭉 앞으로 보면 결국에는 아직까지도 통합형 그리고 개방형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개방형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USB 말씀드렸지만 자동차 타이어 어떻습니까? 자동차 타이어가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이 외국의 차량에 맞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만들어진 타이어도 역시 국내 차량에 맞습니다. 뭡니까? 우리가 타이어를 이렇게 이 사이즈로 이렇게 규격화시켜서 만들어내자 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 많은 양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축이 됐던 것도 역시 IBS 빌딩에서 개방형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다. 이러한 것이 차세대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사이버 문화 형성이라든가 빌딩 산업의 글로벌화라든가 지식화 사회, 초고속 정보통신, 이러한 디지털 문명과 정보의 바다에서 앞으로 계속 언제까지고 쭉쭉 발전해 나갈 텐데요. 역시 여기서도 역시 버릴 수 없는 것은 바로 정보가 되겠고, 이 정보를 어떻게 통합하고 어떻게 개방시킬 것이냐, 그래서 너랑 나랑 얼마나 잘 통할 것이냐, 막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역시 이 건물의 이름도 계속 바뀌어가겠지만 역시 말씀드렸던 이러한 건물들에서 계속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명칭들과 차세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레슨 3에서 이제 효과를 보겠습니다. 효과, 첫 번째 필요성. 그러면 이 지능형 빌딩 시스템을 가지고서 어디가 어떻게 좋아서 이걸 설치해야 될 것이냐. 뭐 돈이 많이 들거나 아니면 복잡하거나, 괜히 설치해서 관리하기 힘들 텐데 꼭 설치해야 될 만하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 사무 생산성 면과 편리성 측면에서 한번 봅시다. 자, 임대 수익만 고려를 했는데요. 이제는 편의성을 고려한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돼서 편의성을 고려한 시스템으로 설치를 하게 되니까 입주율이 증가하게 된다. 입주율이 증가하게 된다는 얘기는 같은 건물을 세워서도 편리하고 그리고 내가 입주를 해서 여러 가지 기반 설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입주율이 증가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근무 환경 측면에서 보면 중앙 제어 방식으로 시스템을 설치하지만 결국에는 개인 위주 제어로 개인의 프라이버시 내지는 개인의 공간에 훨씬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법들로 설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Variable Air Volume, 가변 풍량 제어 시스템 또는 Fan Terminal Unit, FTU 막 이런 것들. 천장에서 급기를 하지만 방별로 한다. 바닥에서 급기를 하지만 방별로 한다. 그리고 개인별로 책상 밑에 풍량을 제어할 수 있는 그릴이 있어서 내가 마음대로 조절한다. 그래서 내가 시원하거나 덥거나 따뜻하게 또는 내 취향에 맞게 온도 조절을 한다. 그런 것도 전부 다 개인 위주의 제어라고 볼 수 있죠. 일본의 오바야시 건설연구소 가니까 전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내는 안 되어 있을까요? 되어 있습니다. 동부금융센터라든가 서울중앙우체국이라든가 이런 데도 역시 바닥 긋기 방식으로 해서 개인 위주의 제어를 설계하거나 시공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거나 아니면 현재 서울시청 신청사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개별 위주의 바닥 긋기 방식을 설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정보 공유 측면에서 보면 통신망 구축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즉 말해서 문서나 전화 통화 업무에서 개인용 PC 사용 업무로 정보의 공유도가 증가하게 됐다. 통신망 구축을 당연히 IBS 빌딩에서는 필요로 하게 된다. 아예 처음부터 설치하게 하자. 그래서 입주자가 편하게 와서 통신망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 막 그런 측면에서 역시 통신망 구축이 필요하게 되는 정보 공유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능 제어 연동 측면입니다.
주차 게이트 동작 하나로 출근 확인과 식수 인원 카운트를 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연동제어를 통해서 이 건물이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고요. 건물 관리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인력에 의한 관리에서 시스템에 의해서 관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장비의 최적 관리, 그래서 장비하고 건물이 수명이 연장이 되는 이러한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그 필요성에 의해서 IBS는 꼭 필요하다, 없어서는 안 된다, 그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시스템으로 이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주 입장에서 봅시다. 건물주 입장에서도 유리해야만이 내가 IBS를 검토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건물주 입장에서 보면은 임대료가 이제 고가가 아무래도 되겠죠. 임대료가 고가돼도 입주사 유치 효과의 상승과 유지관리비 및 운영비의 절감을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재실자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게 되니까 좋고요. 그다음에 시스템에 의해서 운영이 되니까 유지관리비가 적게 됩니다. 즉 말해서 에너지가 절감되거나 인력이 절감되거나 그런 부분에서 관리비가 절감이 되는, 운영비가 절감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건물주 입장에서는 유리하게 되죠. 물론 최초에 설치할 때는 비용은 좀 더 증가하겠지만은 이런 부분에서 결국은 LCC죠. LCC 건물의 수명 동안 생애 주기 동안에 운영비가 절감이 되니까 결국은 건축비는 거기에서 전부 다 충당이 되니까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최적 환경 제공으로 업무 능률이 향상이 된다. 오후가 되면 머리가 아파요. 우리나라는 대체적으로 보면 습도 제어를 하지 않거나 환기 제어가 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주거용 건물에도 환기를 법제화했습니다. 그래서 환기 장치를 꼭 달아야 되죠. 오피스 빌딩은 환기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습도 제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아직은 조금 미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제어가 되는 그런 그 공간이 아닌 경우에는 오후가 되면 머리가 좀 아프거나 아니면 호흡이 좀 불편하거나 뭐 그런 형태의 그 증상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도 <clears throat> 최적하게 제어를 함으로써 업무 능률이 향상이 되는 것도 역시 사용자 입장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에 통신이라든가 OA 등 고급의 기존 시설을 이용하게 되니까 초기 투자비가 절감이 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입주를 했는데 내가 설치해야 될 통신 그리고 OA 막 이런 부분들을 내가 전부 부담해야 된다면 입주자가 나중에 이걸 떼어갈 수도 없고 그런 부분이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출로 하거나 지저분하죠. 뭐 그렇게 되지만 아예 IBS 빌딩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대체적으로 기반 시설을 설치하게 되니까 초기 투자비가 절감이 돼서 역시 마찬가지로 입주사 유치 효과 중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라고 사용자 입장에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사회적인 입장을 보면은 정보의 일반화 및 대중화에 기여를 했다. 뭐 정보의 일반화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 뭐 컴퓨터 없는 사람이 거의 없지요. 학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의 개인별로 컴퓨터를 다 쓰고 있죠. 컴퓨터 잘 사용합니다. 뭐 젊은 사람들은 컴퓨터는 이제 뭐 컴맹이라는 아예 용어 자체도 없어졌죠. 뭐 노인들도 보니까 컴퓨터를 많이 노인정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특수학교에서 컴퓨터들을 많이 배우고 있어서 정보의 일반화가 되고 있다. 정보의 일반화에 따라서 결국은 이러한 시스템들이 대중화에 기여하게 된다. 이러한 시스템들이 운전 관리하는 사람들이 컴퓨터를 모르면 그 교육시키느라고 시간이 다 갈 겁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대중화에 기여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되겠고요. 다음에 빌딩 간 네트워크화로 분산형 도시기반이 형성이 된다. 아, 우리 건물이 지금 본사가 서울 종로에 있다. 그런데 지사를 설립하려고 그러는데 종로에만 있어야 되느냐? 종로에는 땅값이 비싸고 그리고 또 공간도 없다. 그래서 저기 멀리 일산 분당 경기도 어느 곳인가 지사를 지어서 우리가 이용을 하자. 그래도 빌딩 간 네트워크화로 얼마든지 정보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상태에서 지사가 아주 멀리 건축을 하게 되더라도 역시 일을 볼 수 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분산형 도시 기반의 형성을 할 수 있다. 원격 정보의 활용으로 도시 집중을 해소한다. 같은 유사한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건축을 고려함으로써 도시 환경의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그러한 부분들이 상호간에 전부 다 건물주도 유리하고 사용자도 유리하고 사회적 입장에서도 보면 유리한 이러한 IBS 빌딩이 이제 점점 더 고차원적으로, 그리고 또 고차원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문제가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우리 일반인들이 쉽게 접하고 쉽게 운전관리할 수 있어서 그 효율성을 향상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시스템을 힘들고 어렵게 만들어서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서 운영을 못하면 그것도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되니까 쉽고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계속 발전을 해 나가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건물주 입장에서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 유지관리비 및 운영비 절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은 건물을 지었을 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건물주 입장에서는 그런 시스템의 설치를 상당히 두려워할 수가 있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분당의 모 아파트 그리고 또 여의도의 모 빌딩에서는 시설 관리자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건물주가. 현재 1년을 운전을 하게 됐었을 때 그 이후에 만약에 2년 차에 운전하게 되는 경우에 에너지가 절감된 양에 대한 것은 너희들한테 2분의 1을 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2분의 1을 줄 테니까 에너지를 절감하자. 그랬더니 눈에 불을 켜고 에너지를 절감하는 그런 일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절감이 됐습니다. 분당의 모 아파트는 연간 약 5천여만 원의 지역난방수가 절감이 됐고요.
여의도의 빌딩은 연간 약 2,500만 원어치의 에너지비가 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2분의 1을 주었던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금일봉을 주었던 일도 있고, 회식도 시켜줬던 일도 있고, 그 담당 직원이 진급을 하게 되는 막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에너지는 무조건 절감이 돼야겠죠. 에너지가 절감된다는 사실이 증명이 됐었을 때 건물주들도 쉽게 건축물에 IBS를 적용할 것이고, 사용자도 편하고 사회적 입장에서도 아주 유리한 그러한 그 IBS 빌딩이 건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IB, intelligent building의 개념하고 신호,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구성을 알아봤고, 이렇게 서로 간의 장단점을 쭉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빌딩 제어 시스템과 사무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단위별 시스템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